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한평생 건강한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연초에 하나님 앞에 소원을 아릴 때 제일 많이 아리는 것 중에 하나가 올 한 해 동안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건강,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건강을 잃어버리면 다 잃거든요. 건강해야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요. 건강해야 돈도 벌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건강해야 주님 앞에 와서 예배 드리시죠. 아멘. 건강하시기를 여러분 늘 소망합니다. 육체의 이 건강을 유지하는데 중요한 요소 하나가 뭐냐면 면역력이라고 합니다. 면역력. 들어보셨죠? 이 면역력이 강해야 됩니다. 같은 환경에서 같은 음식을 먹고 사는데 어떤 사람은 잔병을 많이 치레하기도 하고 감기가 또 잘 걸리기도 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면역력이 약하다는 거죠. 우리 교회 어떤 성도님은 겨울에도요 외투를 잘 안 입으시더라고요. 저는 겨울이 별로 안 좋아해요. 추우니까. 네, 두툼한 외투를 잘 안 입으시고도 얇은 바바리 코트 입어도 추운 줄을 모르신대요. 제가 알고 보니까 어릴 때 그걸 많이 드셨더라고요. 부모님이 건강하라고 막 이것저것 좋은 거 막 용도 막 먹고 그런 거. 저는 한약 한번 제가 잘 안 맞아요. 한약이 체질적으로 잘 못 먹어요. 용 그런 건 먹어보지를 못해요. 어릴 때 잘 먹지를 못해가지고 기운을 못 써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살아계실 때 봄만 되면 꼭 그 얘기를 하셨어요. 한 마리 해야 되는데, 한 마리 해야 되는데, 그게 뭔지 아시는 분만 그냥 <laughs> 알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올여름 넘어가는데 몸이 약하니까. 그 저희 형님 살아가신 분은 어릴 때 우리 어머님 젖이 없어가지고요, 젖을 못 먹어서 늘 배가 골아가지고 참 불쌍했다고 하더라고요. 면역력 약한 겁니다. 잘 먹지를 못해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코로나에 지금 감염이 돼 있어요. 그 모르고 옆에 이렇게 몇 명이 같이 차를 마시고 식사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은 코로나에 전염이 됐고 어떤 사람은 안 됐다는 겁니다. 그 이유를 알고 보니까 이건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많은 그 의사들 이야기가 면역력이 강한 사람은 코로나가 침투하지 못했고 왔어도 들어왔다 갔고, 약한 사람은 코로나에 전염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면역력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면역력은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나쁜 세균이나 또 악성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들어오지 못하게 하거나 그리고 힘을 쓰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몸이 약하면 면역력이 약해져서 힘을 쓰지 못하고 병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죠. 한의사 소영이라는 분이 있어요. 방송에도 잘 나오시는 분인데 이분이 건강하게 사는 비결 3대 요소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잘 아시겠지만 잘 먹고 잘 자고 배설을 잘하는 거, 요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근데요, 이분이 하는 소리가 뭐냐면 또 잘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장, 내장이 튼튼해야 된답니다. 첫째는 장이 튼튼해야 면역력이 강하다는 거죠. 장이 튼튼해야 소화를 잘 시키면서 외부의 악한 것들이 잘 들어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적으로 튼튼해야 소화가 잘 되어야 외적으로도 피부도 좋고 노화도 훨씬 더 방지가 된다는 거죠. 저는 어릴 때 제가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생겼어도 제가 학교 다니면서 알바를 할 때 방학 때가 되면 공사판에 가서 5층까지 자갈 모래를 막 어깨에다가 미고 벽돌 지고 진짜 고생, 14살부터 객지에서 돌아다녔으니까 눈치밥 먹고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해봤어요. 근데도 하나님께서 참 복을 주셔가지고 저를 보면 사람들이 고생을 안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에 비해서 좀 덜 먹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요? 제 나이를 잘 모르셔서 <laughs> 아마 답을 못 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저의 나이에 비해서 제가 뭐 이제 이렇게 목회를 하니까 좀 낫겠지만은 그래도 좀 덜 먹어 보인다고 약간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소화가 잘 되는 편이에요. 장은 안 좋은데 여하튼 그렇게 제가 관리를 하고 늘 관리를 하잖아요, 제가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꼭 화장실에 갔다 오고 참 잘 되는 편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제가 하니까 아무래도 좀 큰 병, 물론 갑작스러운 병도 하나 있었지만은 그래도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따뜻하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되고, 따스운, 저는 이제 의사가 장이 안 좋으니까 여름에도 찬물을 절대 못 먹게 합니다. 미지근한 물, 수박도 차게 먹지 말고 그냥 밭에서 딴 거 그 정도로 해서 먹고, 저는 뜨거운 걸 먹으면 절대 배탈이 안 납니다. 찬 거 먹으면 배탈이 가끔 나는데 몸을 따숩게 하고 늘 규칙적인 적당한 운동, 그리고 또 항상 밝은 마음을 갖고, 아까 이 장로님이 고백한 것처럼 그냥 어떤 일이 있어도 화날 일이 있고 뭐 저도 짜증도 자주 내고 그러지만은 늘 감사하는 그 습관을 가지면은 바뀌고, 그리고 상황이 빨리 바뀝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요 몸에 어떤 좋은 세균들이 있잖아요. 세포들이 있는데도 힘이 있어야 돼요. 아니, 몸에뿐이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도 힘이 있어야, 힘이 강해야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는 전쟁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인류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전쟁이 일어나요. 개인 간의 전쟁, 싸움이 있죠. 그게 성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싸우지 않습니까? 가인이 아벨을 죽여요. 살인, 처음 살인이 나잖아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했을 때 제일 먼저 가로막고 싸운 민족이 어디입니까? 아말렉 아닙니까? 그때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고 모세는 아론과 훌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죠, 여러분요. 요게 여러분 영적 전투의 승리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으로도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해야 건강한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건강하지 못한 사람이 기도 잘 못해요. 건강하셔야 돼요. 육체적으로 건강하셔야 돼요. 그래야 기도도 되는 겁니다. 또 지금도 여러분 뭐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싸우잖아요. 러시아는요 핵이 있어요. 우크라이나는 핵이 있다가 핵을 반납했잖아요. 그러니까 게임이 사실 안 되는 겁니다. 계속해서 전쟁이 지금 일어났고 전쟁을 했고, 그런 중에도 힘 있는 나라가 이기는 거예요.
영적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영적으로 강할 때, 충만할 때 승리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악한 영들을 상대합니다. 아멘. 우리가 육체적으로 싸우면 큰일 납니다. 요즘 싸움 잘못하면 패가망신해요. 절대로 싸워서는 안 돼요. 옛날에는 그냥 때려서 이빨 한 대 부러뜨리면은 적당해서 그냥 합의했지만 요즘에는 큰일 납니다. 육체적으로 힘 좋다고 이기는 게 아니에요. 자기를 절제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근데 악한 영들, 우리 싸움은 그런 힘싸움이 아니라 영적으로 강해야 되죠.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에요. 성도 여러분, 천사 루시퍼가 하나님을 반역하다가 타락했잖아요. 쫓겨나잖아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악한 영이 되어가지고 공중 권세자분들이 됐어요. 그들이 사람 마음속에 집어넣어서 악한 것들을 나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히틀러가 유대인 600만 명을 살해하고, 뭐 스탈린, 김일성 전쟁하지요. 지금 푸틴의 마음속에 악한 영을 집어넣어서 전쟁을 하게 해서 그 인류 아까운 사람들을 죽이게 하고 파괴하는 그런 거예요, 여러분요. 악한 것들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요. 악한 것들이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영적 면역력이 강한 사람들이 누구예요? 정기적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늘 하나님과 교제하며 기도하는 사람들, 말씀을 늘 붙잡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묵상하는 사람들, 신앙의 영적 기초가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성도 여러분, 그들이 아무리 도전하고 유혹하고 해도 우리가 넘어가지 않잖아요. 코로나가 이렇게 무섭게 와도 우리 흔들림 없었죠. 아멘. 이게 여러분 기초가 잘 돼, 영적 면역력이 지금 강하기 때문에 그런 유혹이 오고 도전이 와도 능히 이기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과 싸우는 것이 우리 늘 지금 그렇게 싸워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첫째, 주 안에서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아멘. 주님 안에 힘이 뭐냐? 힘이 뭡니까, 여러분? 육신의 힘이 아닙니다. 성령입니다. 아멘. 성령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강해지는 겁니다. 마귀가 제일 무서워하는 거, 악한 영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성령입니다. 충만 안 받은 사람 함부로 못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 사이에서도 제일 강한 목사가 누구냐? 늘 기도하는 목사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늘 예배를 우리가 정말 온전하게 정기적으로 드리면 함부로 여러분 누구도 대적하지 못해요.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요. 예수의 보혈의 피로 찬송 부를 때, 아멘, 사단 마귀가 물러갈 줄 믿습니다. 찬송을 부르면요, 이런 보혈 찬송을 부르면, 십자가 찬송을 부르면 걱정, 근심, 염려가 떠나갑니다. 악한 것들은 마음에 뭘 줄까요? 우리 마음속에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근심과 우울증을 줍니다. 그런데요, 기도하고 막 찬송을 뜨겁게 하면 이것들이 어둠이 다 물러가요. 아멘. 그리고 기쁨이 샘솟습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승리의 비결 중에 하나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어요. 총칼, 그때는 총이 없었지만 칼과 이런 정말 무서운 것들이 기독교인을 향해서 막 도전하는 겁니다. 감옥에 가기도 하고 사자밥이 되기도 하고 불에 타서 숨지기도 하고, 그런 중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승리하고 교회가 부흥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많이 나타났느냐? 바로 성령을 받은 거죠. 성령이 충만했어요. 성도 여러분, 육신적인 힘은 잘 먹고 운동하고 그러면 생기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힘, 능력은요, 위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위로부터 옵니다. 그래서 늘 위를 바라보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고 나갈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앤드루 버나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하루를 시작할 때 주님과 대화하기 전에는 누구와도 이야기하지 않는다. 내가 주님 말씀을 보기 전에는 다른 어떤 신문이나 텔레비전을 보지 않는다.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기 전에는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 이런 세 가지의 원칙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그는 평생 믿음의 온전한 길을 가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마귀의 간계를 대적할 수 있어야 됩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랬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성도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사람은 이 IQ가 100에서 뭐 150 정도면은 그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수재들이 140, 천재가 150 된다고 그럽니다. 마귀는 10배가 넘는다고 그래요. 1000이 넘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귀를 절대로 우리 힘으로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귀에게 넘어가고 마귀에게 지는 것이 우리의 다반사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는요, 두 가지 세계가 있어요. 첫째는 자연세계, 물질세계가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세계지 않는 세계가 있어요. 우리는 그 세계는 이 보이는 세계와 비교했으면 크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거기에는 선한 영도 있고 악한 영도 있어요. 악한 영이 누구냐? 바로 마귀, 사탄, 귀신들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루시퍼가 타락해서 그들을 데리고 지금 사람들 마음에 집어넣고 사람들을 낙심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의심하게 하고 또 사기치게 하고 도둑질하고, 이게 바로 악한 영들이 하는 거예요. 그 마귀는, 악한 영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영은 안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하는 것을 보면 저거 마귀가 하는 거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한 영, 하나님, 성령 창조하신 다스리시고 우리에게 선한 영은 기쁨을 주고 감사가 넘치게 하고 찬양이 흘러넘치게 하고 늘 그렇게 좋은 일 하는 거, 그걸 하는데 여러분, 악한 영들이 그렇게 못하게 늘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 마음속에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자기는 선한 일을 하고 싶고 잘 감사하고 좋은 일 하고 싶은데 한 가지 이게 악한 것이 자꾸 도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부딪힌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 여러분, 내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면 악한 영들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약해지면 악한 영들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오기 싫고 예배드리기 싫고 말씀 보기 싫고 기도하기 싫고 하나님 일하기 싫고 모든 것이 만사가 귀찮아하고 세상을 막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마지막 때는 악한 영들이 더 활개를 쳐서 어찌하든지 우리를 주저앉게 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주님 앞에 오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최후의 승리는 우리 주님이 승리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그렇게 싸우는 것만이 아니에요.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우리를 유혹합니다. 천사처럼 달콤하게 이렇게 해서 우리를 미혹에 빠뜨리게 만들어요. 그게 요즘 신천지입니다. 교회 안에 살며시 들어와요. 자기들의 신분을 밝히지 않아요. 여러분 가까이 달콤하게 여러분을 유혹하고 여러분을 좋은 곳으로 인도한다고 하면서 여러분을 미혹에 빠뜨립니다. 사람들이 다 많이 넘어갔어요. 이제 뭐 조금 드러나서 알게 되었지만 그런 미혹의 영이, 그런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는 악한 것들이 여러분을 지금도 주변에서 혹시 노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귀의 간계를 간사한 것을 알게 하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늘 날마다 가까이 하고 또 기도하면 하나님이 금방 마귀의 간계, 마귀 이걸 볼 수 있게 알려주십니다. 저는 금방 알 수 있어요. 저는 금방 알아요. 저거 잘못된 거구나. 금방 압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가까이 하고 기도하고 늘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금방 알 수 있어요, 여러분요. 그래서 마지막 때는 이런 분별, 악한 영이냐 선한 영이냐, 그것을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지막 때는 악한 것들이 더 활개를 쳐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마귀의 간계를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승리할 수 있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기를 원합니다. 전신갑주가 뭐냐? 군인이 전쟁 때 나갈 때 아무렇게나 나가지 않습니다. 이런 양복 입고 나가지 않습니다. 완전 무장하고 나가죠? 머리에 헬멧 쓰고 군장 뒤에 다 메고 허리띠 단단히 묶고 가슴에 이 방탄용 조끼 입죠? 그죠? 그리고 소총 들고 나갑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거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소총이 뭘까요? 공격 무기예요. 하나님 말씀, 성령의 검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거 방패가 뭐예요? 방탄용 조끼 뭐예요? 믿음의 방패. 믿음. 아멘. 믿음이 큰 사람은, 믿음이 강한 사람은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영적 맷집이에요. 아멘. 싸움할 때 맷집이 센 사람, 그 아까 얘기한 제가 면역력이에요. 맷집이 세면, 강하면 잘 넘어가지 않아요. 맷집이 약하니까 몇 대 한 대 맞고 픽 쓰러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믿음이 강한 사람들, 믿음이 큰 사람들은 어떤 시련이 오고 고난이 오고 또 환난이 오고 또 뭐 남 이야기 듣고 한쪽 이야기 듣고 그냥 넘어지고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 거 다 저거 마귀가 하는 거야. 저거 날 넘어지게 하는 거야. 금방 알아채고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그렇게 이기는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무장하느냐? 오늘 보니까 성령의 검, 하나님 말씀을 가지라고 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8절 보니까 말씀만 가지면 부족하니까 기도를 하는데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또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특별히 여러 성도를 위해서 구하라. 이제 옛날 말로 하면 중보기도, 요즘은 도구기도라고 합니다만 다른 사람들까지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거. 늘 기도하는 거. 말씀. 악한 것들은 말씀 앞에, 기도 앞에 그들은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틈날 때마다 말씀 보기가 힘드시걸랑 여러분 귀에 꽂으시기도 하고, 요즘 또 핸드폰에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늘 가까이 찬양 듣고 이래서 완전 무장해서 어떤 원수마귀가 저와 여러분들을 데려간다 할지라도 승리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말씀하셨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비결이 하나 있어요. 방어만 해서는 안 됩니다. 축구에서요. 축구에서 수비만 하면 절대 못 이깁니다. 비기긴 할 수 있지만 이길 수는 없어요. 골을 넣어야 되죠. 그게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에요. 말씀 가운데 늘 묵상하시고 그리고 기도로 기적을 일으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의 피에 보혈의 찬송을 부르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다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회복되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참 많이 나약해지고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다시금 무장하고 충만해서 어떤 도전과 어려움과 시련과 고통이 와도 넘어지지 말고 우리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성령 충만해서 최고의 믿음, 내 신앙의 전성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는 기적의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그리고 마지막에 여호와의 깃발을, 승리의 깃발을 꼽는 우리 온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세상은 온통 전쟁입니다. 악한 것들이 할 수만 있으면